네, 브로모 화산 투어 가려고 잠깐 눈만 붙이고 바로 깼어요. 지금 12시 30분인데요. 아직 픽업차가 안 왔나 봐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집차 타고 출발합니다. 거기가 좀 산세가 험해가지고 이렇게 사륜구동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들었어요. 앞자리를 사수했어야 되는데 왠지 불편할 것 같아요. 와우, 여기 올라오는 길 너무 험해요. 와, 미쳐 죽는 줄 알았어. 와, 차가 너무 덜컹거려가지고 엄청 힘든 거예요. 덜컹거리는데 졸리기까지 해가지고 극한 체험한 것 같은 기분? 여기서 잠깐 대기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핫초코 먹을까 봐요. 네, 핫초콜릿 시켰고요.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춥고 졸립고. 바나나 튀김을 주셨는데, 와, 바나나 튀김 이거 완전 환상이에요. 이렇게 맛있을 일인가? 따끈하고 진짜 맛있어요. 여기 간이 매점 같은 건데 가격대를 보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오히려 누사페니다보다 싼 것 같아요. 뭐지? 이런 데는 좀 비싸게 팔아도 팔릴 텐데 가격이 꽤 저렴해요. 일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컴컴해요. 진짜 추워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조금씩 밝아지고 있네요.
조금씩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오늘 구름이 많아가지고 저 브로모 산은 조금 가려져 있어요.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 점점 밝아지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춥고 너무 졸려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경치가 멋있으니까 기분이 확 업되고 있어요. 구름이 이렇게나 많아요. 와우, 진짜 우기는 우기다. 구름이 다 덮고 있어요. 저 위에만 조금 보이네. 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약간 후지산 같기도 하네요. <laughs> 아, 구름이 조금 걷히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구름이 저렇게 탁 덮고 있어서 안 보여요. 해는 다 떴어요. Sunrise는 예쁘네요. 구름이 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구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름답네요, sunrise. 옆에는 완전 덮어버렸어요, 구름이. <laughs> 형태, 오, 살짝 보였다. 약간 몽환적인 것 같아가지고. 와, 분위기가 진짜 몽환적이다. 어떻게 저럴까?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어요. 저 구름하고 해하고 앙상블이 아주 훌륭합니다. 네, sunrise 다 봤고요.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어우, 너무 추웠어요. 장갑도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장갑 챙길 생각은 또 안 했네요. 스카프도 사실 갖고 왔었는데 스카프도 둘렀으면 좋았을 텐데 꼭 이렇게 까먹게 된다니까요. <laughs> 이제는 정말 계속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요. 다 그 무거운 캐리어 안에 다 있는데 막상 그 여행지 올 때는 빼놓고 오게 되는 거 있죠. 와, 와, 말 탈까? 오! 말 타도 될 것 같은데. 네, 브로모 화산 쪽으로 왔는데요. 말 타는 300만 루피아. 우리나라 돈으로 한 3만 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타려고요. <laughs> 비싸네. 그래도 조금 해가 난 것 같아요. 말이 싸졌어요. 250만 루피아로. 아, 25,000 루피아. 아, 헷갈려. 25만 루피아. <laughs> 아, 진짜 헷갈린다. 말 타는 게 저 앞에는 30만 루피아였거든요. 근데 지금 25만 루피아로 금액이 다운됐어요. 2만 루피아 정도 해주면 탈만한데, 2만 원이면.
One way 10만 루피아 주고 가기로 했어요. 올 때는 걸어오려고요. 그래도 말 한번 타보면 좋으니까 탔어요. <laughs> 좋네요. 9,000원 정도 하는 거니까 탈만해요. 근데 되게 무겁겠다, 내가. <laughs> 이 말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 내려갈 때는 걸어서 내려가려고요. 재밌었어요. 제가 실내 승마를 조금 배웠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 실내 승마 가짜 말하고 좀 다르네요. 재밌었어요. 이쪽 보면 그때 하와이 같기도 해요. 이런 화산은 조금 비슷하게 생겼나 봐요. 하와이에서 봤던 모습이 있어서 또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네요. 여기는 화산가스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마스크를 썼습니다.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죠. 오, 꽤 가파른데요? 말은 여기를 타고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난코스인데요? 와우, 계단 되게 많다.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유황 냄새랑 화산재 냄새 나요. 와우, 가파른 거 무서워. 굉장히 가팔라요. 그래도 계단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오, 유황 냄새. 와우, 힘들어서 잠깐 멈췄어요. 와, 계단이 진짜 가팔라요. 와우. 아, 다시 올라가야지. 미끄러워. 와, 여기 한 번에 못 올라가요. 힘들어서. 여기 올라가실 때는 조금 쉬엄쉬엄 중간에 쉬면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 힘들어. 와우, 경치는 정말 끝내주는데. 와우. 네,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요. 지금 안개가 많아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힘들게 올라왔는데 보이는 게 없네요. 아, 안개랑 이 화산재 같은 거랑 뿌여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래도 이 바람이 불 때 살짝살짝 보이긴 하네. 거의 안 보입니다. <laughs> 그냥 여기나 찍죠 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저 위엔 아직도 안개가 자욱해요. 말들이 힘들어서 계속 낑낑대더라고요. 좀 불쌍한데 재밌었어요. 짜라란. 또 이런 것도 비현실적으로 보이네요.